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한화솔루션인데 좀 실적 이슈죠. 예상했던 실적보다는 조금 기대치에 못 미치면서 물량이 좀 많이 나왔죠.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급락을 했는데요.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할 텐데요. 자, 먼저 우리가 월봉, 주봉의 모습인데, 자, 월봉을 보니 그쵸? 이제 시작인 흐름은 맞아. 이제 시작인 흐름은 맞는데, 자, 중요한 건 뭘까? 얘가 급등을 할 때마다 어떤 부분이 올라가요? 자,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지금 월봉에 21선과 61선이 있어요. 월봉에 빨간 선은 20일, 파란 선은 60일이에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역배열일 때 이런 구간 있죠. 61선이 이렇게 위에 있고, 이렇게, 자, 61선이 이렇게 위에 있어요. 이렇게 위에 있고, 21선이 이렇게 밑에 있다가 이렇게 돌아나가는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있죠. 여기를 돌파할 때 주가는 굉장히 급등이 잘 나오죠. 그렇죠? 이런 구간, 그렇죠? 이런 구간, 그렇죠? 그럼 뭐냐면 이 역배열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올라가야 돼. 돌파를 해줘야 돼. 근데 지금은 얘가 보면 이 거리가 아직은 길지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상승을 못하고 있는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예. 이런 구간이 나와야 되는 거지. 그렇죠? 이런 구간인데 지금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꽤 넓죠. 그러면서 어디 저항을 받고 있어요? 61선에 저항을 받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기술적으로만 분석을 해드리는 건 이 61선이 좀 있으면 내려오겠죠. 그러면서 얘도 이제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평선도. 얘가 돌파를 할 때 제가 볼 땐 그때 한번 또 급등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이게 안 된다면 주가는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 뭐 다 목표라는 건 여길 거 아니야. 주식에 여기까지 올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세계 여행을 간다고 생각을 해봐. 그렇죠? 세계 여행을 가기 전에 필요한 게 뭘까? 우리는 자금이 준비돼야 돼. 그렇죠? 만만치 않아. 회사는 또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네? 숙소는 어떻게 할 거고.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다 돼야 되겠죠. 그게 무슨 과정이야? 준비 과정이야. 주식에서도 준비 과정이 필요하겠지. 내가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준비 과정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 준비 과정이 뭐다? 뭐 횡보 아니면 뭐 매물대 체크 이런 부분이야. 결국 뭐냐면 얘는 V자 반등이 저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 그치? 이렇게 V자 반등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제가 볼 때는 그치, 어느 정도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조금 기준이 되는 봉을 잡으면 이거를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세요. 이렇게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요. 본의 아니게 여기가 딱 절반이 됐네. 우리가 그어놓은 선이. 그쵸? 절반 하나 그어놓고 여기 저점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굽시다. 조금 내려놓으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3만원대가 좀 중요한 것 같아. 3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가봅시다. 자, 3만원.
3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갖고 보죠. 자, 아까 우리 배운 거예요. 자, 아까 배운 거 뭐야? 봐봐요. 61선 내려오고 21선 돌파하니까 여지없이 급등나. 이런 패턴이 나와줘야 되는데 월봉에서는 아직 좀 나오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봉상 뭐 잘 나왔죠. 자, 결국 뭐냐면 우리가 3만원이라는 가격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버텨봐도 될 것 같아요. 뭐다? 얘가 여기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지. 업그레이드된 횡보를 가져가면 좋으니까. 그쵸? 그러면 일봉에다 3만원을 겁시다. 야, 일봉에다 3만원을 거요. 우선은 얘가 조금 횡보를 많이 하긴 했죠, 여기서. 그쵸? 분명히 횡보를 했어요. 우리가 봐도 횡보야. 그럼 뭐냐면, 예, 맞아요. 이 구간에서 횡보만 좀 만들어주면 좋겠고, 기본적으로 좀 더 어떻게 좀 횡보를 했으면 좋겠냐면, 저는 기본적으로, 이 위에 있잖아요. 우리가 이 위에 하나 더 잡아서 고점과 이 절반 있죠. 여기 이 안에서 횡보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그쵸? 이런 흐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조금 대략적으로 얼마죠? 이 가격 안에서 횡보를 하면 좋겠고, 이 35,000원과 38,000원에서 결론적으로 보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버텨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럼 오늘 수급 한 번만 보고 마칠게요. 수급 보고 마치기 전에 우리 좀 소통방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 우리 소통방이 좀 있죠? 이렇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설명란에 링크 그냥 남겨놓을 테니까 링크 그냥 클릭을 하시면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예. 자, 이제 설명드릴 게 뭐냐면, 자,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수급이죠. 수급. 제가 깜빡했어요. <laughs> 자, 기관 이렇게 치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기관 보유수량을 치죠. 그쵸? 기관들이 오늘 훅 팔았네. 그쵸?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 외국인이 있죠. 실망 매물인가? 그쵸? 외국인들은 괜찮죠? 그쵸? 개인. 그쵸? 오늘 개인들이 급격히 사버렸네, 오늘. 그쵸? 최근에 급격히 사버린 흐름이죠. 그리고 보다 수급도 좀 개선이 돼야 되는 거고, 저는 하나 더 보는데 신용잔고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건 신용잔고율은 뭐야? 빚을 내서 주식을 사는 비중인데 얘도 좀 높죠. 어떻게 보면 최근에. 그쵸? 높기 때문에 얘도 좀 떨어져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급이 개선되면서 35,000원 아니면 수급이 개선되면서 30,000원까지 떨어지면 좀 기회의 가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